핸드폰 새로 샀다고 쓰는 게 아니에요. 아, 난 컴퓨터로 좀 해야지 하다가 내 계정 내보내야지. 이거 하면 대참사납니다, 여러분들. PC로 켜가지고 다른 구글 계정으로 내보내기 하면 내 계정 미아가 될 수 있어요. 접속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PC로 쿠키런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부터 일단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PC로 게임을 쿠키런 하기 위해서는 가상 앱플레이어라는 모바일과 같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걸 설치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되게 많아. 녹스라는 거 있어요. 녹스, 블루스택, 모몽, 그 다음에 LD 플레이어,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줍니다. LD 플레이어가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프로그램도 되게 깔끔하게 돌아가고 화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중요한 게 있어요. 대부분의 러너님 왜 저는 LD 플레이어 안 돼요 라는 분이 있어요. 여기 두 가지 버전 중에 왼쪽 거를 하셔야 돼요. 왼쪽 거. 이것 때문에 가장 많이 질문해요. 오른쪽 거 하면은 오류나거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들어갔는데 설치가 안 되거나 들어가서 화면이 멈추거나 그런 게 오류가 좀 뭔가 있어요. 최적화가 안 되는지 몰라도 오른쪽은 하면 안 되고 왼쪽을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했는데 그러게 되면은 LD 멀티플레이어라는 게 있고 그냥 LD 플레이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선택을 LD 멀티플레이어라는 거를 설치를 다 하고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이거 하나만 뜰게요. 위에 거. 요걸 들어가서 하셔도 됩니다. 노트북은 솔직히 쿠키런 하기 힘듭니다. 정말 비싼 노트북 아니면은 쿠키런 하기 힘들어요. 멀티플레이어라는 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다 똑같이 신규 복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고 신규 생성 있죠? 신규 생성을 하시면 돼요. 네, 신규 생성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저용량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쿠키런 소리가 안 납니다. 그것만 참고해 주시고 신규 생성을 하게 되고 여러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여러 개를 만들어서 각각 들어가서 구글 플레이 계정을 만들고 들어가서 튜토리얼까지 끝내야 여러분들의 핸드폰에 접속했을 때 부계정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튜토리얼을 끝내지 않고 여러분들 구글 계정을 여기서 생성한 다음에 핸드폰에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본 계정으로 그냥 계속 똑같이 무한 반복으로 접속이 돼요. 이거 하나 때문에 진짜 질문이 가장 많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고요.
부계정이든 본계정이든 여러분들이 구글 계정 로그인해서 들어왔어요. 그러고 나서 제일 질문이 또 많은 게, 러니 점프 어떻게 해요? 도대체 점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모든 앱플레이어 다 똑같아요. 보면은 가상키 설정이라고 오른쪽 여기 바에 보면은 가상키 설정이 있어요. 아, 나는 이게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점 3개 있죠? 점 3개를 누르시면 됩니다. 점 3개에 여기 있을 거예요. 여기 없는 사람은 이 점 3개를 누르세요. 자, 요걸 눌러보면은 자, 요렇게 나옵니다. 또 하나 알려드릴게, 화면을 정반으로 갈르세요. 쿠키런 오븐브레이크는 왼쪽은 점프로 인식하고요. 이 화면 정 가운데를 기준으로 오른쪽은 슬라이드를 인식해요. 뭐 설정에서 좌우 반전, 슬라이드랑 점프 반대로 설정하면 정반대로 설정도 가능하지만 보통은 왼쪽이 점프고 오른쪽이 슬라이드죠. 근데 모든 앱플레이어 다 똑같아요. 이 기본 키 A는 말 그대로 한 번만 눌러주는 거고, 연타키는 있죠. 여러분들이 연속으로 막 누르는 거 있죠. 그거는 연사키 AA고, 보통은 점프 누르는 거 하나는 요거. 그래서 요 AA를 끌어서 여기다가 놔요. 그리고 원하는 키보드를 아무거나, 뭐 나는 H를 점프로 놓겠다. 그러면 요렇게 놓고, 또 요거를 기본키 하나를 또 나는 J로 놓겠다 하면 HJ를 설정 가능해요. 그럼 이 의미는 뭐냐? 여러분들이 H키랑 J키를 누르면 점프로 인식해서 쿠키가 점프를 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러니 멀티 점프나 빠르게 뛰고 싶다 하면은 이 H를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빠른 2단 점프, 나는 멀티 점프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 키보드 H와 J를 동시에 누르면 돼요. 동시에 누르면 멀티 점프해서 그게 활용을 가능하고요. 또 이것도 여기다 슬라이드 부분에다가 놓고, 뭐 방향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뭐 L로 한다 그럼 L 누르면은 슬라이드가 적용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연타키 관련돼서도 조금 질문이 있는데, 연타키 설정은 이렇게 놓고, 이건 뜻이 뭐냐면 연타키를 P로 하자. P로 하면 뭔 말이냐, P를 누르면 1초에 5번을 누른다는 뜻이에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설정하면은 이 뜻은 뭐냐, 이 방향키 요거를 누르면 1초에 61번을 누린다는 뜻이에요. 기타 슬라이드를 엄청나게 빨리 눌러야 되는 경우에 연타키 설정을 하면은 요렇게 한 번 눌러도 61번을 1초에 누른다는 뜻입니다. 이 스페이스바를 엿다 놓은 이유는 구멍 구출하기 편하게, 여기가 딱 구멍 구출 자리거든요. 스페이스바 한 번 누르면 자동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게 이렇게 설정을 한 겁니다.
이렇게 설정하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쿠키런 할 때 지금 보면 점프하는 거 있죠. 이 점프는 여기 보면은 왜 점프냐, SDW 중에 SD 요걸 누르면 점프한다는 거고, 방향키 누르면 슬라이드 한다는 거예요. SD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멀점 한 번 누를 때 한 번, 빠른 두 번이면 2단 점프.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여러분들 보면 방향키로 하죠. 이렇게 슬라이드 하고, 그리고 연사키는 아까 오른쪽으로 설정됐죠. 연사키는 1초에 62번, 방향키 요걸 누르면 1초에 62번 하거든요. 자, 소리부터가 남다릅니다. 잘 보세요. 이게 1초에 62번. 자, 요걸 연타키라고 합니다. PC가 도대체 왜 저렇게 빨리 누르나 궁금하신 거가 있을 거예요. 저렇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PC는 호두를 엄청나게 빨리 까는 겁니다. 자, 이렇게 PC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진짜 제일 계정 대참사가 많이 나는 게 이 PC에서 잘 모르는 분도 있어요. 나홀로 그냥 아, 난 컴퓨터로 좀 해야지 하다가 아, 여기 보니까 사용기기 변경하기, 아, 나는 핸드폰에서 PC니까 사용기기가 변경된 거니까 난 요걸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 여기다가 내 현재 내 계정 내보내야지. 이거 하면 대참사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언제 쓰는 거냐? 나는 핸드폰을 바꿨다고 해서 이걸 쓰는 게 아니라 핸드폰 새로 샀다고 이거 쓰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아이폰에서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에서 아이폰으로 아예 다른 거 있죠? 아이폰하고 안드로이드 쪽으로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할 때 쓰는 거지, 절대 컴퓨터로 할 때 이걸로 하는 거 아닙니다. 알겠죠? 제일 오류가 많이 나, 이렇게 대참사 많이 나는 게 쿠키런 PC로 켜가지고 구글 계정 생성했어요. 근데 내 본 계정을 PC에서 하고 싶어서 요걸 내보내기 해가지고 구글 계정에서 다른 구글 계정을 내보내기 하면 내 계정 미아가 될 수 있어요. 떠도는 것처럼 접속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절대 이거 하면 안 됩니다. 보통 구글 플레이 로그아웃 있죠? 요걸로 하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들어오면 모든 애플레이어도 다 똑같아요. 이 오른쪽 바를 보면은 설정 탭이 있어요. 여기 들어오면 고급 설정이라고 해서 해상도 있어요. 보통 여러분들이 기종차런 극혐이다 하시는 거는 보통 여기 이 해상도 설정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920, 1080, 그 다음에 500 DPI라고 있는데, 이 DPI라는 거는 화면이 좀 깨끗하게, 좀 화질 깔끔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거 차이예요. PC 코어는 저는 방송 때 렉 없이 보이려고 8코어로 설정하고, 메모리도 저는 가장 높은 걸로 해요. 근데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권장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권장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속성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루트 권한은 여러분들이 안 켜셔도 됩니다. 속성은 이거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 이 고프레임 모드라는 게 뭐냐, 화면을 더 매끄럽게 그리고 되게 깔끔하게 처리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 고프레임 모드를 키면은 노트북이나 사양이 낮은 분들은 렉이 걸릴 수 있어요. 화면이 오히려 버벅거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체크해서 나는 좀 깔끔하게 된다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를 하게 되면 기종오차가 발생하냐 안 발생하냐 요거에 의해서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 또 추가적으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 적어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